자, 이천이십사 년 칠월 문제고요. 이십일 번 문제니까 한번 같이 볼게요. 자, 보니까 로그 함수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 로그 이의 x고 이쪽도 로그 이가 밑이니까 우리가 그래프의 모양이 닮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대상함수를 보니까 사 빼기 x. 그러면 로그 이의 x에서 일단 먼저 마이너스 x로 바꾸고 그 다음에 평행이동이 된 요소가 있으면서 그 다음에 여기 m이 붙어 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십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아래쪽으로 내려갔겠구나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접어 올렸구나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지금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둘 다 출발은 비슷해요. 그러니까 좀 다행인 건 뭐냐면 이쪽도 m이 붙어 있고 이쪽도 m이 붙어 있으니까 뭔가 똑같이 내렸다. 그 상태에서 뒤집기만 했구나 이걸 바로 알 수가 있겠죠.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이 얘기 하기 전에 먼저 그 얘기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가 어떤 함수 에프엑스가 있을 때 f의 사 마이너스 x는 무슨 관계인가? 선생님이랑 이거 얘기했었죠. 요 얘기를 하기 전에 선생님이 요 앞에 단계에서 얘기를 해준 게 있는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네 둘이가 똑같다. 이렇게 돼 있는 얘기와 그 다음에 그냥 두 개의 객체로 나와 있는 요거 두 개는 서로 다른 얘기를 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맞습니까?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는 이거는 딱 봤을 때 f 앞에 부호가 플러스고 규칙이 있다고 했었죠? 플러스고 하나는 플러스 x, 하나는 마이너스 x가 돼 있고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한다라고 돼 있으면 이거는 안심하고 대칭으로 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쪽도 f, 이쪽도 f니까 선대칭 함수겠고 그 다음에 요거 안에랑 요거 안에를 더해서 나누기 이를 하면 뭐가 돼? X는 이가 되니까 지금 만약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성립한다고 하면 fx 자체가 마치 이 차 함수처럼 어떻게 생겼다? X는 이에 대해서 대칭인 상태, 이미 대칭인 상태를 이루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반면에 우리가 지금 요 문제처럼 어떻게 나와 있는 경우 에프엑스와 f의 사 빼기 x가 나와 있는 경우는 이것이 서로 다르다. 그러니까 주인공이 두 명이라는 걸 우리가 얘기를 했었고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자고 했었냐면 에프엑스를 이의 x제곱으로 보자고 했었어요. 그죠? 이렇게 보게 되면 지금 얘는 생각보다 쉬워지죠. 왜냐하면 시그니처 점만 따라가면 되니까요. 자, 그래서 에프엑스가 만약에 이의 x제곱이라면 f의 사 빼기 x는 먼저 뭘 만들어주고 f의 마이너스 x를, 아 뭐야, 마이너스 사가 아니죠. 마이너스 x를 만들어주고 이 상태에서 x 대신에 x 빼기 사를 집어넣으면 오른쪽으로 사만큼 간 거죠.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얘가 바로 f의 사 빼기 x가 되고 이 친구가 f의 x가 되니까 우리는 시그니처 점을 관찰해 보면 기존의 시그니처 점은 영, 일이고 새로운 시그니처는 사, 일이니까 우리가 이제는 두 개의 관계는 뭐라고 할 수 있다? x는 이에 대해서 대칭. 그러면 선생님 아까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전혀 아니죠. 왜 그러냐면 이 친구는 x는 이를 꼬치, 꼬챙이를 꽂아놓고 싹 한 바퀴 돌린 게 이 친구가 된 거니까. 이해가 되시죠? 서로 다른 두 개고 얘는 원래 같았던 하나를 설명하는 것 뿐이에요. 음. 선생님 그러면 어쨌든 이거랑 이거 있으면 그렇게 돌리면 되지 않나요? 이렇게 또 질문을 하는데 그래서 제가 다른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F에, 아이고 죄송해요. F에 x 플러스 이가 있어요. 됐죠? 자, F에 사 빼기 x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 두 개는 서로 무슨 관계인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여기에서 우리가 또 깨달아지는 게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에프엑스를 우리가 지금 보, 보통 우리 했던 것처럼 이의 x제곱으로 한번 놔봅시다. 자, 그럼 여기다 이의 x제곱을 놓고 이걸 우리가 에프엑스라고 명한다고 치면 f의 x 플러스 이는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간 거겠죠? 그러면 얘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 친구가 이제 마이너스 이만큼 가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서 시그니처, 시그니처 점은 얼마겠어요? 마이너스 이, 일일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 친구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이 친구는 어떻게 됩니까? 이 친구는 먼저 이렇게 바뀌겠지. 이렇게 해서 에프 마이너스 엑스 되고 이 친구가 오른쪽으로 몇 칸 가고 네 칸을 가겠죠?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해서 네 칸을 갈 거예요. 자, 그러면 요 점은 시그니처 점 몇, 몇 콤마 몇이겠어? 사 콤마 일이겠죠. 이해가 되십니까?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는 이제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어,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 만약에 우리가 이거랑 이거의 알맹이를 두 개 더한다면 육이 되겠고 나누기 이를 하면은 삼이 될 거예요. 그러면 이걸 좀 공부를 어설프게 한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이거 두 개는 x는 삼에 대해서 꼬챙이를 꽂고 돌렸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그렇습니까? 얘를 한번 보시죠. 자, 보시면 여기는 마이너스 이고 여기는 사니까 우리가 가운데다 선을 이렇게 딱 긋는다고 치면 이 친구와 이 친구의 중점인 얼마? 그렇죠. 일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학생들이 대혼란에 빠지거든요. 어, 선생님, 우리가 원래 알고 있었던 게 잘못됐는데요? 그게 아니죠. 잘못된 게 아니라 그냥 속단했던 겁니다. 자, 뭘 속단했던 거냐면 선생님이 분명히 지금 이거와 이거를 얘기할 때 인식하는 방법을 다르게 둬야 된다고 했었어. 얘는 대칭인 게 확실하니까 이 내용물끼리 더해서 나누기 이 해가지고 이렇게 했던 반면에 얘 같은 경우는 이거랑 이거랑 서로 다르니까 따로따로 그려서 위치 관계를 파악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냥 이거 하듯이 어물쩍 넘어가려고 하다가 여기서 갑자기 혼란이 터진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혼란될 게 없는 게 그냥 우리 원래 하듯이 얘 그리고 얘 그린 다음에 아, 시그니처 점 기준으로 보니까 이거는 x는 일 대칭이네 이렇게 알고 그냥 넘어가시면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결국 결론, 이거와 이거와 이거 세 개로 결국에는 우리가 뭘 다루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공부해 놓으면 이제 헷갈릴 일은 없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런데 일단은 지금 첫 번째 거 얘기하는데 좀 너무 많이 좀 시간이 갔네요. 어쨌든 지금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친구는 요 형태가 아니라 다른 형태다. 지금 말하고 싶은 건 요런 형태로 이거 두 개가 제시돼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이해되세요? 지금 구간에 따라서 따로 정리돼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선생님이 왜 에프엑스랑 에프 사 마이너스 엑스로 놨냐면 만약에 이 친구를 우리가 뭐라고 두면요? 에프엑스라고 둔다고 치면 지금 이 친구는 뭐라고 둘 수 있냐면 에프의 사 빼기 엑스에다가 전체에다가 절대값 친 친구랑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물론 하나하나 그리면서 생각해도 되지만 우리는 이미 이거와 그 다음에 이거를 각각 따로따로 그려봤으니까 금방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아까 이의 엑스승으로 이미 학습을 해봤잖아요. 자, 그럼 이의 엑스승으로 학습해봤으니까 이의 마이너스 엑스승 더하기 사니까 아, x는 이에 대해서 대칭. 그러니까 x는 이에 대해서 대칭이라기보다는 x는 이를 기준으로 해서 대칭을 시켰다라는 표현이 더 맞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두 개의 관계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우리는 지금 이 밑에 있는 이 친구부터 한번 그려볼 겁니다. 자, 얘는 점근선이 얼마죠? 일입니까? 영이죠. x는 영이 점근선이고 일, 원래 영을 지나다가 여기 m을 이렇게 지나는 이렇게 형태가, 형태가 되겠죠. 자, 근데 어차피 이 친구는 위로 또는 아래로 평행이동한 요소에 불과하기 때문에 점근선 자체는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자, 그럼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놔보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럼 여기는 얼마예요? 여기는 일, 영이죠. 지금 현재 m은 반영 안 한 거야. 자, 그런데 m이 지금 마이너스 십보다 작거나 같대요. 자, 그럼 얘는 위로, 위로 올라갈까요? 아래로 내려갈까요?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겠죠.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러면 이 위에 거는 어떻게 그려지냐면 얘는 어딘가에 뭐가 있겠고 x는 이라는 점이 이렇게 있겠고요. 선이. 자, 요 x는 이라는 선에 대해서 뭘 시킨 거다? 대칭을 시킨 거라는 것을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어떻게 그리면 돼요? 약간 요런 식으로 그려지겠네요. 이해가 되십니까?
아, 네.
음, 됐죠? 아까 우리가 지금 이미 한 얘기니까 지금 와서 이거 다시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이 갈색 친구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에서 그려지고요.
그리고 그거를 뒤집어 올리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의 그 관심사는 x는 이가 아니라 영 주변에서 일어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이건 무슨 말이냐면 영보다 클 때는 이 친구니까 이 파란색 친구는 보존이 되는데 지금 이 갈색 친구는 이쪽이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내려오는 쪽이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럼 좀 러프하게 한번 그려볼게요. 예를 들면 내려올 때는 이런, 시-, 이런 식으로 내려와지고요. 그쵸? 그 다음에 영은 여기서 포함을 하겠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친구는 이렇게 포함이 되는 그런 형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네요. 됐습니까? 음. 자, 그럼 대충 이렇게 그려진다. 이게 맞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 정도로 그려진다고 했을 때 문제 조건들을 한번 볼게요. 자, 실수 t에 대해서 t는 영보다 크대요. 자, 그랬을 때 에프엑스는 t. 그럼 쌤이랑 많이 했죠. 자, 요거는 y는 에프엑스와 y는 t인데 양수 t니까 t는 대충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선을 그어보면 되겠네요. 괜찮습니까? 자, 그랬을 때 모든 실근의 합을 뭐라고 한대? 지티라고 한대. 자, 그러면 이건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t가 영 점 일이라고 했을 때 g의 영 점 일은 요 값이 유일하겠죠. 괜찮습니까? 그러다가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이렇게 되게 되면요. 이제는 요 값과 요 값을 더한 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얘는 쭉 올라갔을 때 계속해서 더한 값이 되겠죠. 근데 우리는 이미, 이미 이거와 이거가 x는 이에 대해서 서로 대칭시킨 그래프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우리가 선대칭이라면 결국에는 뭐 사인 함수 같은 데서 많이 해봤지만 두 개의 길이가 똑같으니까 이거와 이거의 합의 중점이 여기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는 이 그림에서만큼은 여기 있는 여지점보다 t가 크거나 같게 되면 계속해서 뭐가 일정해요? 두 근의 합이 일정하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네. 자, 잘 보세요. 아까 했던 얘기가 뭐냐면 여기서 이거를 우리가 영이라고 할 수 있고 이때 여기가 사겠지. 근데 여기서 이렇게 변하게 되면 이걸 알파라고 놓고 이걸 베타라고 놨을 때 이거, 아, 죄송해요. 요, 요, 여기죠. 요거. 이렇게 됐을 때 여기 알파 놓고 여기 베타라고 놨을 때 이거 두 개의 길이가 똑같기 때문에 알파 더하기 베타 나누기 이가 이기 때문에 알파 더하기 베타는 사가 나온다는 겁니다. 높아져도 똑같죠. 여기를 알파로 놓고 여기를 베타로 놓게 되면 알파 더하기 베타 나누기 이가 여기는 이가 되기 때문에 여전히 알파 더하기 베타는 사가 유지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대칭성 공부하지 않으면 왜 그렇게 되는지 알 수가 없다는 거지. 그래서 이 그림은 선생님이 지금 맞는 그림이라고는 얘기 안 했지만 어, 그냥 대충 하나 그렸을 때 아, 그렇구나. t가 움직일 때 어떤 일정한 지점에 걸리고 나서 그 이후부터는 계속해서 그 두 합이 일정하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는 됐죠. 자, 그러면 그랬을 때 자, 지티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데 에프엠을 구하래요. 자, 그럼 M값도 구해야 될 테지만 우리가 일단 요 조건을 한번 봅시다. 자, 조건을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t가 a보다 크거나 같은. 자, 그러면 그건 무슨 말이냐면 이 t가 y 값이니까 어떤 일정한 값에 딱 걸리고 나서 그 이후부터는 모든 t에 대해서 모든 t에 대해서 뭐라고 돼 있냐면 지티가 지에이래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a는 y 값이라고 했잖아요, 선생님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요 선이 요 선이 뭐 예를 들면 삼이라고 했을 때 삼보다 크거나 같은, 그러면 지 삼. 이, 이 지삼이라고 하는 건 뭐야? t가 삼일 때의 두 근의 합이에요. 뭘, 물론 두 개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지금 어, 어느 정도 이 그림을 이해하고 있으니까 그냥 두 근의 합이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러면 t가 일정 부분에 걸렸다가 그 이후로 쭉 갈 때 다 똑같아. 뭐가? 근의 합이. 똑같게 하는 그 A의 최소가 이래요. 그러면 선생님 왜 최소가 이예요? 자, 왜 그러냐면 만약에 우리가 실제 이 그림이 맞다고 했을 때 지티는 지사라고 해도 괜찮거든요. 왜냐하면 t가 사일 때도 어차피 두 근의 합은 아까 삼일 때랑 똑같을 테니까. 그러니까 얘의 마지노선을 얘기하는 거고 A의 최소값이라고 하는 건 여기가 이라는 이런 형태로 걸린다는 거예요.
예.
납득이 되십니까? 음. 그럼 벌써 문제가 풀린 것 같죠?
예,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하지만 벌써 풀리면 재미가 없죠. 아, 물론 이 문제는 여기까지만 해도 사실은 네, 되긴 되거든요.
그 영 나왔을 때 이런
근데 자, 영 넣었을 때, 그쵸? 영 넣었을 때 이 나온다. 그죠? 자, 영 넣었을 때 이 나오면 답은 얼마겠습니까? 자, 여기다가 영 넣었어.
십, 어? 아, 십이요?
십
M이 십, 아, M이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이니까 십, 이 나와야 되니까.
음. 음. 자, 이건 기본 계산이죠.
아, 아, 팔이네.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이에요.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
마이너스 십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네.
자, 그럼 여기다 영을 넣어봐봐.
그러면 십이죠.
그러면 십 더하기 m의 절대값이 이예요.
아, 아, 잠깐.
그죠? 그럼 요 안에 있는 거는 플러스 이거나 마이너스 이여야 되는데,
마이, 예? 아, 아, 예. 아, 얘가, 잠깐만, M이, 아, 얘보다 작은 거 아니에요?
네, 여,
마이너스 십보다.
그러니까요.
아, 아, 그죠. 아, 마이너스 십이요, 십.
그렇죠. 네. 여기서 저기 하면 안 됩니다.
아, 예.
네. <laughs> 지금 앞에서 어려운 건, 그쵸. 뭔 말인지 알죠? 그래서 정답은 사실은 m이 마이너스 십이가 맞기는 해요. 근데 이게 분석이 끝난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조금 배려를 해준 거지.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해도 문제가 얼추 맞게 이렇게 해주긴 한 건데, 뭔 말인지 알죠? 근데 어, 사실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 문제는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자, 잘 보세요. 우리는 지금 이미 모델을 하나를 찍어 놓고 간 거지.
네.
근데 그러니까 모델 아무거나 하나 딱 찍어 놓고 간 거잖아요.
아, 네.
이게 맞다고 보장이 없이. 뭔 말인지 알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거는 뭐냐면, 이런 문제를 많이 해봐서 알겠지만 이 친구 있잖아요. 이 친구가 이렇게 많이 내려가서 원래는 이렇게 해서 꺾이는 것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해되세요? 아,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꺾일 수도 있잖아. 그지?
근데 꺾여도 여기 이렇게 들어오는 거.
뭐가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꺾이는 것까지도 한번 해봐야 된다는 거야. 이해되세요? 자, 그러면 꺾이는 것도 선생님이 한번 대충 한번 그려볼게. 만약에 꺾인다고 쳐보자. 이거는 그냥 새로 그려볼 건데, 만약에 꺾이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얘는 약간 이렇게 내려오겠고, 좀 너무 이상하긴 한데 괜찮죠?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아, 이거 너무했다. 자, 이렇게 괜찮습니까? 전혀 안 비슷하지만, 자, 그래도 한번 가봅시다. 약간 이런 이런 느낌으로 간다고 쳐봅시다. 자, 그러면 얘는 이제 어떤 식으로 될 거냐면 이게 쭉 내려오다가 이렇게 꺾여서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얘는 오른쪽에서 이렇게 쭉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근데 여기가, 아,
이해되십니까? 응? 그러면 생각을 해보는 거야. 거기일 것 같은데 우리가 같은 걸로 하면 안 되고 실제로 해봐야겠죠. 음흠. 자, 그러면 이 친구 우리가 t랑 t를 가지고 이 친구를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 여기서는 계속 실근의 합이 변해요. 맞습니까? 쭉 변하지. 오른쪽 계속 커질 거야. 실근의 합이. 여기서 탁 했을 때 얼마입니까? 실근의 합이.
음,
예, 여기서는 사죠. 그런데 이렇게 올라가는 순간 깨집니다.
잠깐.
그죠?
왜, 왜, 왜 이렇게.
왜 깨지냐면 잘 보세요. 이거랑 이거 더한 건 사가 맞는데 이게 추가되잖아요.
아, 그러네.
그래서 깨져버려요. 자, 그럼 깨지니까 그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다가 이렇게. 이해되세요?
근데 제로 세 개 아니야?
세 개인데 여기서 잘 보세요. 이거랑 이거 더한 건 얼마고?
어?
사고 얘가 얼마야?
영이요.
x값이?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뭐가 돼요? 안전빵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꺾이더라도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이해가 되십니까? 음, 괜찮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는 이제 뭐라고 하면 될까요? 최소값을.
근데 최소값이 최 아니에요?
그쵸? 여기서는 얘, 이 상태에서의 최소값은 이렇게 되겠죠.
근데 저 영일 때도 네.
이거 아니냐고. 자, 이렇게 말해줄게요. 이거일 때는 실근의 합이 사인가요? Yes. 근데 보기를 잘 봐봐. 이거보다 크거나 같은, 만약에 있잖아.
아,
크거나 같은 모든 t에 대해서.
네.
그러면 영이 된다고 했을 때 영 점 일이는 영 점 이는 안 되는 거야, 지금.
아, 그럼, 그럼,
그러니까 여기서는 최소값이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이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얼마겠냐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얼마겠습니까? 원래 내려가는 친구에 뭘 넣었을 때? 영을 넣었을 때. 그것이 얼마예요? 십 플러스 m이 절대값 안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는 절대값 밖에 이렇게 있는 거고. 그러면 이 친구가 음수니까 음수인 게 부호를 바꿨어. 그러면 이렇게 되겠고 그것이 얼마니까? 이니까 마이너스 십이가 된다는 거예요. 이거 이해가 되십니까? 괜찮죠? 음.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사실은 그러면 아까 우리가 그린 그림이 맞았냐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까 그린 그림이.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무슨 말 하고 싶은 거냐면 아까는 우리가 그냥 대충 이렇게 될 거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그냥 찍고 갔죠. 이렇게 가도 문제를 맞는 데는 상관이 없어. 맞기는 맞았겠지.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러면 그 그림이 실제 m값이 마이너스 십이일 때랑 딱 맞냐는 거예요. 자, 봐봐. 아까 우리 그림 어떻게 그렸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아까 우리 그림 어떻게 그렸죠? 그치? 아까 그림은 우리가 얘가 이렇게 올라와 있었어. 그렇다면 이제 이 친구도 당연히 올라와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왼쪽에서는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에서 다리를 딱 찍고 있었을 거예요. 그렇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지금 우리가 그리는 요 그림 있죠. 요거, 요거가 사실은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음수가 안 나왔다는 거야. 우리가 절대값 치기 전이잖아요. 그렸던 게. 이해돼요? 그러면 생각해봐. 절대값 치기 전의 그래프가 지금 요렇게 생겼는데 어차피 이 친구는 영까지만 그릴 건데 그 친구가 양수로 보존이 됐다는 건 이 값이 원래 양수였다는 거예요. 그러면 무슨 말이냐? 그러면 여기다 영을 넣은 값이 얼마예요? 십 더하기 m이죠? 그게 요 값이었다는 거야.
어, 그럼 안 되네.
그쵸? 그러니까 아까는 우리가 답은 맞았어도 사실은 그래프 검증이 안 돼 있었다는 거예요.
네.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얘는 이거 자체가 이가 되는 그 m은 마이너스 팔이 되기 때문에 안 된다라고 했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근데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어설프게 풀어도 약간 이런 것들은 딱 맞아 떨어지는 그림만 찾으면 답이 금방 나오기 때문에 의외로 막 오답률이 엄청 높고 그렇진 않거든요. 근데 이런 문제를 실제 해설지나 이제 풀어주는 것들을 이렇게 보면은요. 가- 값을 하나씩 하나씩 넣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면서 다 그려보거든요. 근데 그러면 머리가 너무 아픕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우리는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풀이가 필요한데 우리가 이런 문제를 봤을 때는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그려놓고 먼저 이 그림의 맥락이 뭔지를 파악을 한 다음에 그 상황에 맞게 어 그럼 여기가 이가 가능한가? 라고 했을 때 여기가 그러면 양수값이니까 십 더하기 m이 되니까 어 그러면 그거 자체가 이가 되는 것은 요 조건에 안 맞는구나. 그러면 얘는 내려야겠다. 그럼 어디까지 내릴 건가? 이게 실전이라고 생각하면 일단 이렇게 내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린 다음에 얘기를 해보겠죠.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최소값이 얼마가 되니까 영이 되겠지. 뭔 말인지 이해되세요? 만약에 이렇게 그려지고 오른쪽 이렇게 그려지면 영부터 다 될 거 아니에요. 계속 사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거에 또 위배되겠죠. 그러면 그 다음에 하는 생각은 뭐겠습니까? 내려갔다가 꺾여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올라간다고 했을 때 그러면 여기서 되고 근데 이 위가 안 되니까 최소값으로는 부적합하고 여기서부터 되겠구나. 어 근데 이 친구가 얼마인지 모르는데 아, 영이구나. 이렇게 하면서 사실은 여기가 이렇게 해서 그래서 형성이 되는구나. 그래서 m값이 마이너스 십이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면 f의 얼마는 마이너스 십이를 구하는 거죠. 그러면 m값이 마이너스 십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십이 넣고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에서는 우리가 이거 하라고 한 거니까 이해되세요? 그럼 마이너스 십이 넣으면 얼마가 됩니까? 오 로그 이의 십육이 되겠죠? 그 다음에 빼기 십이 이거의 절대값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습니까? 그러면 얼마라고 할 수 있겠어? 팔이 정답이라고 할 수 있겠네. 됐습니까? 음.